할렐루야. 예, 아주 아이들이요. 뭐 선생님들은 뒤에 서 있으니까 볼 거 없고 애들만 보면 되는데 정말 아이들이 얼마나 착하고 이쁜지 모르겠어요. 우리 아이들이 앞으로 이 대한민국을 예, 짊어지고 갈 대한민국의 미래들이에요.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박수합시다. 어떻게 이렇게 성경도 따박따박 잘 읽는지, 또 기도도 어떻게 그렇게 이렇게 해주세요, 저렇게 해주세요. 하나님 다 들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네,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을 주시고 또 예배케 하신 하나님께 우리 감사와 영광을 돌리겠습니다. 하나님의 큰 은혜와 사랑이 여러분 모두에게 충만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이 와서 물어요. 요한의 제자들도 이렇게 기도할 줄 아는데 우리도 기도하는 것 좀 가르쳐 주세요. 그래? 가르쳐 줄게. 그럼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고 가르쳐 줬어요. 그게 뭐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그 다음에 뭐냐? 나라가 임하옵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옵시고, 또 하나님의 그 귀한 뜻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바라면서 기도하라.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가 뭐예요? 천국이죠. 천국이 우리 가운데 임하면 그보다 더 큰 축복이 어디 있겠어요? 천국의 종류가요, 세 가지가 있어요. 첫째로 마음 천국. 내 마음속에 예수님 모시는 순간 내 마음이 뭐가 돼요? 천국이 되어지는 거예요. 그 다음에 지상 천국이 있어요. 지상 천국은 교회로부터 시작되어지는 겁니다. 세상, 이 저 바깥의 세상을 천국이라고 말하지 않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전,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는, 예수님 말씀하셨어요. 내가 아버지의 집에 있어야 될 줄을 알지 못하셨나이까. 예수님 계신 곳이 어디예요? 천국이에요. 초막이나 궁궐이나 예수님 계시면 천국이고 예수님 안 계시면 거긴 천국이 아니에요. 그 다음에 뭐가 있느냐? 구원 천국이 있죠. 우리 예수님 믿으시면 아멘 합시다. 예수 믿고 다 갈 수 있는 그곳, 그것이 바로 어디냐? 구원 천국. 이거는 하나님 앞에 가는 거예요. 이건 오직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갈 수가 없는 곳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 잘 믿고 이 세상에서 예수 믿는 이유가 뭐예요? 구원받아서 천국에서 영원히 살기 위해서.
거기는 좋은 곳이잖아요. 눈물도 없고 슬픔도 없고 괴로움도 없고 탄식하는 것도 없고 곡하는 것도 없고 이별하는 것도 없고 배고픈 것도 없고 죽는 곳이 없는 곳이 천국이에요. 우리는 이 땅에서 그 천국을 바라보고 사는 줄로 믿습니다. 이 세상에서 땀 흘려 열심히 살아도 마지막에 고대하는 곳은 어디냐? 천국이에요. 그러니까 마지막 가면서 좋은 곳에 가기 원해요. 이 세상 사람들도 좋은 곳에 가기 원해요. 그런데 길은 오직 하나밖에 없거든요. 예수님의 길이, 즉 예수님 길이잖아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갈 수 있는 자가 없다. 그래서 마지막 임종이라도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면 천국에 들어갈 수는 있는 거죠. 여러분, 천국은 완전 계급사회입니다. 거긴 차별이 있어요. 문 바깥에 있을 거냐, 문 안에 있을 거냐, 하나님 보좌 우편에 있을 거냐. 믿음이 있어야만 되는 거예요. 우리 예수 믿고 다 영원한 천국에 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왜 제가 당당하게 살 수 있게 해요? 이유는 뭐냐? 나 괜찮아. 오늘 세상 떠나도 나는 갈 곳이 보장돼 있어요. 갈 곳이 보장되어 있어요. 아이들이 유치원 선생님하고 같이 바닷가에 놀러 갔어요. 그 유치원에서 선생님하고 같이 땅 뺏기 놀이도 하고 뭐 먹지 던지고 이렇게 금거가면서 이건 내 땅 네 땅이에요. 저녁에 집에 가자 다 가는데 한 아이만 움직이지 않아요. 왜냐? 다른 애들은 다 자기 집이 있고 다 갈 곳이 있는데 선생님 저는 갈 곳이 없어요. 가장 불쌍한 게 뭐예요? 갈 곳 없는 곳이에요. 갈 곳 없는 아이죠. 마찬가지예요. 우리 세상에서 살다가 진짜 가장 불행한 자가 누구냐? 갈 곳이 없는 사람들. 물론 가긴 가죠. 어디로 가도 그게 지옥이니까 문제죠. 우리 예수님 믿으시면 아멘 합시다. 우리 예수 뭐 정말 귀한 천국에 가서 영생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라라고 하면 반드시 필요한 게 있어요. 한 나라가 구성이 되려면 첫째로 땅이 있어야 돼요. 그 다음에 뭐가 있어야 되느냐? 국민이 있어야 돼요. 그 다음에 뭐가 있어야 되느냐? 주권이 있어야 돼요. 그 다음에 뭐가 있어야 되느냐? 언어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 중에서 하나 두 개만 빠져도 나라라고 인정을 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외정 때는 국토는 있었어요.
그런데 국민도 있었어요. 뭐가 없었어요? 주권이 없었고 언어를 빼앗겼었어요. 그래서 사람들의 이름을, 이름도 우리 이름으로 못 부르게 개명을 했잖아요. 창, 그래서 창씨 개명이라 그래요. 이스라엘 백성들도 바벨론의 그 포로가 되면서 나라도 뺏기고 다 뺏겼어요. 그리고 뭐까지 뺏겼어요? 언어까지 뺏겼어요. 그래서 사실은 다니엘도 이름이 바뀌었어. 니네 그런 이름 쓰지 마. 우리나라의 언어를 써야 돼. 그래서 빌드사살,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살랴, 다니엘의 세 친구도 딱 이름 바꿔버렸어요. 너네, 너네 그런 언어 쓰지 마. 우리나라 언어 써. 그래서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라고 이름도 바꿔버렸다니까요. 나라가 빼앗겨지면 그렇게 되는 거예요. 육이오 때도 사실은 우리나라, 여러분, 그때는 국토를 빼앗겼었어요. 국민은 있었어. 언어도 있었어요. 근데 뭐가 없었어요? 그때도 주권이 없었던 거예요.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북한에서 내려와서 오라 그러면 뭐 해야 되고, 가라 그러면 가야 되고, 밥하라 그러면 밥해야 되고, 그게 바로 뭐예요? 부역한 거잖아요. 오십 년 식민지 속에서 전혀 회복이 불가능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 그 미국이 일본의 히로시마와 나가사키에 원자폭탄을 투하하게 해서 우리는 어부지리로 일본이 항복한 바람에 우리가 다시 나라를 찾을 수 있었던 거죠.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나라를 반드시 지켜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육신이 사는 나라도 지켜야 되고 영원히 살 나라도 우리가 지켜야 돼요. 절대로 빼앗기면 안 돼요. 육신이 사는 나라는 사람한테 뺏기고 영원히 살 나라는 마귀한테 뺏기거든요. 우리는 너희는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저가 피하리라. 마귀를 대적해서 우리는 내 마음의 천국을 이 땅에서 이루고 살아야 돼요. 예수님 뺏기면, 예수님 모시지 못하면 마음 천국 잊어버려요. 여러분, 그리고 지상의 천국은 가정이 천국이에요. 가정은 땅에 있잖아요. 여러분, 예수님 모신 곳이 천국이라 그랬어요. 내 가정에 예수님 모시면 가정 천국 되는 거고, 내 회사에 예수님 모시면 회사 천국 되는 거고, 직장에 예수님 모시면 직장 천국 되는 것이고, 나라에 예수님 모시면 나라 천국 이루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나라는 건국 때부터 천국이나 마찬가지예요. 왜? 애국가 가사에도 하나님이, 그것도 사 절에 있는 게 아니라 일 절 제일 첫머리에 있어요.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그러니까 하나님이 뭐, 하나님을 모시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나라니까 우리나라가 천국인 거예요. 건국의 시작도 국회에서부터 시작할 때도 하나님 앞에 우리 기도하고 시작합시다. 이윤영 목사님, 그분이 목사님이었어요. 의원님 나오셔서 대표로 기도해 주세요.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시작한 나라예요. 그러니까 사실 우리나라가 천국이어야 돼요. 그런데 원수마귀가 와서 각양각색의 나쁜 씨앗을 다 뿌려서 자꾸만 우리나라를 지옥으로 만들어가고 있는 거예요. 그 지옥으로 가는 나라를 지킬 수 있는 곳이 어디냐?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성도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사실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북한에는 교회가 없어요. 그러니까 교회가 없으니까 사실은 북한 땅을 위해서 기도하는 곳도 사실은 없어요. 뭐 탈북자들 얘기로는 뭐 전혀 북한에는 교회 없다. 심지어는 지하에도 교회가 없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오히려 더 많습니다. 왜냐? 예수님 얘기를 들어보지도 못했는데 어디서 예수를 믿어요? 아예 통제 사회이기 때문에 거기는 예수님이라는 말도 못 꺼내요. 성경책도 못 가지고 들어가죠. 그런데 무슨 예수 믿는 사람이 있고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이 있겠어요? 그러니까 거기는 지옥이나 마찬가지. 그래서 뭐라고까지 표현해? 철의 장막이라고까지 표현하잖아요. 우리는 그래도 이렇게 새벽마다 나와서 기도하는 여러분이 있기 까닭에 대한민국은 지켜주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나라를 여러분 온 국민 복음화 해가지고 우리 이 땅에 천국 이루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몽땅 다 엄격히 따지면 이중국적자예요. 우리 예수님 믿으시면 아멘 합시다. 예수를 내가 믿는 순간 내 이름이 천국에 등록이 돼. 그러면 천국 백성 되는 거잖아요. 그리고 이 땅에 살고 있어요. 그럼 대한민국 백성이잖아요. 그러면 몇 국, 몇 국이야? 그래서 이중국적자예요. 제대로 된 이중국적자. 가짜 이중국적자가 아니고 사람들한테 지, 지탄받는 이중국적자가 아니라 제대로 된 이중국적자. 우리는 천국 시민이잖아요. 천국 시민이니까 천국에 가는 거예요. 우리 이 세상에 살고 있어요. 대한민국 시민권을 가졌으니까 대한민국 시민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중국적자로서 이 땅에 살아도 우리의 영원한 본국을 여러분 망신시키면 안 돼요.
우리는 이 땅에서 하늘나라를 심어야 되고 이 세상 사람들에게 알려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뭐 유럽으로 이민을 가고 미국으로 이민을 간다. 그래도 우린 동양의 한국 사람이라는 거 다 알아. 그래서 뭘 조금 잘못하면 뭐 망신시킨다 그래. 나라 망신시키지 말라 그러잖아요. 나라 망신시키지 말라 그래요. 우리가 잘, 잘못하면 우리도 하나님 나라 망신시키는 거야. 하나님 나라 망신시켜. 그래서 우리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예수를 바라보고 우리는 올바른 길로 걸어가야 되고 진리 안에서 거룩하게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땅에 살아도 소망을 가지고 사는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영원한 천국 가고 싶어도 자격 없으면 못 가요. 자격 없으면 못 가요. 자격 있어야 가요. 어떤 자격? 예수 믿고 천국의 소망을 가진 자격이에요. 전에 제가 대구에 집회를 갔었어요. 부흥회 갔는데 점심때 식사 대접을 하는 분이 목사님, 저는 지옥을 봤어요. 그래. 지옥을 봤대. 그래서 어떻게 해서 지옥을 봤냐? 꿈에 봤냐? 아니요, 진짜 봤어요. 그래. 대구에 그 전에 지하철 참사가 있었잖아요. 그 지하철에서 불이 났는데 그, 그 안에서 사람들이 뭐야, 그 기관사라고 그러나? 기관사가 내리면서 잠그고 내려가지고 사람들이 아무도 나올 수가 없었어요. 근데 그 불에 타서 죽었다기보다는 질식사해서 죽었는데 그, 그걸 조사하기 위해서 제일 먼저 자기가 문을 열고 들어갔대요. 경찰관인데. 가보니까 너무너무 끔찍하더라는 거예요. 손을 봤는데 손이 우선 손이 막 피투성이가 됐는데 보니까 손톱이 있는 사람이 하나도 없더래. 왜 그랬을까? 바깥으로 나오려고 문을 주어 뜯었을 거 아니겠어요? 그리고 다 일그러져 있는 그 상태를 보고 지옥이 딴 데가 아니고 바로 이런 곳이 바로 지옥이겠구나. 이걸 그대로 박제를 해서 내버려둬서 사람들로 하여금 한 번씩만 지나가게 해도 예수 안 믿을 사람 없겠더라는 거예요. 왜? 하, 이게 지옥이구나. 그러니까 지옥 안 가려면 어디 가야 돼? 천국 가야 되잖아요. 그러면 뭘 해야 돼? 예수 믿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그대로 내버려 뒀더라면 그리고 박제로 해놨더라면 사람들이 다 한 번만 거쳐가도 어, 지옥 같은 곳이 여기구나. 그래서 예수를 믿겠다고 하면서 저한테 그런 이야기를 해주더라고요. 여러분, 지옥은 절대로 가서는 안 돼요. 그래서 세상에서도요, 정말 힘들고 어렵고 그러면 이게 사는 거야, 지옥이지, 그런 말 하잖아요. 그런데 천국은 정말 귀한 곳이에요. 그래서 어떤 분은 그래요. 진정한 천국을 알려면 지옥에 오 분 정도만 있어 보는 것도 괜찮겠다. 오 분까지도 아니야. 일 분만 있어봐도 괜찮겠다. 그럼 다 지옥이 얼마나 힘들다는 걸 알고, 거기는 물 한 방울도 혀끝에다가 줄 수 있는 곳이 아니라는 거예요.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 누가 가느냐? 죄인이 가는 곳이에요. 천국도 죄인이 가고 지옥도 죄인이 가요. 그런데 지옥은 회개치 않은 죄인이 가는 곳이고 천국은 회개한 죄인이 가는 거예요. 의인은 없나니 한 사람도 없다 그랬어요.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죄인에서 회개함을 통해서 의인으로 바꿔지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회개한 자가 천국에 갈 수 있는 거예요. 거듭난 자가 갈 수 있는 거예요. 죽었던 영혼이 다시 살아나서 하나님과 연결돼요. 그리고 누가 가느냐? 심령이 가난한 자가 천국에 가는 거예요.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어디가 내게 된다고요? 천국이 저희 것임이니라. 할렐루야. 우리는 이 세상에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했으니 다 죄 가운데 살아요. 그러나 우리가 이 죄가 죄 가운데서 마음이 시커매져도 하나님 앞에 와서 그 마음을 씻어요. 빨아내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의 목욕탕은 겉에 때 닦는 곳이고 예배당도 목욕탕인데 마음의 때를 닦는 곳이에요. 세상에는 가서 때 타올로 부셔서 닦지만 교회 안에 들어와서 마음의 때는 회개를 통해서 입술로 닦아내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호세아서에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어요. 이 말로 숫송아지를 대신한다. 과거에는 숫송아지가 죄값으로 말미암아 제물로 바쳐졌잖아요. 그런데 말로 숫송아지를 대신한다 그랬어요. 그 뭐예요? 회개의 기도지요. 기도로 숫송아지를 하나님 앞에 제물로 바친 것만큼 더 효력이 있다는 거예요.
회개는 입술로 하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또 같은 반복해서 짓는 죄는 안 되는 거지요. 그러므로 우리는 심령이 가난해져서 정말 하나님 앞에 회개한 심령으로 나올 때 우리는 내 마음에 예수님 계셔서 마음 천국 이루게 되고, 이 땅에 살면서 집에 예수님 모심으로 가정 천국 이루게 되고, 내가 가는 그곳마다 예수님 함께함으로 말미암아 이 땅에도 천국이 이루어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 천국 이루는 사람이 바로 구원받아서 가는 영원한 천국도 갈 수 있는 거예요. 우리는 이 천국을 바라보면서 날마다 날마다 회개하여 심령을 깨끗하게 하고 주님 바라보고 오직 제대로 된 길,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만을 바라보고 오늘도 한 걸음 한 걸음 앞으로 나아가서 마지막 갔을 때는 우리는 영원한 천국에서 영생을 이루면서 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여 주시고 좋으신 하나님 감사드리옵나이다. 우리를 이처럼 사랑하여 주셔서 독생성자 예수 그리스도 이 땅에 보내시고 우리의 죄값으로 십자가에 달려 피 흘려 주시사 그 피값으로 우리를 사하여 주시고 죄와 사망에서 우리를 건져주셨으며 우리 모두가 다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여 하나님의 자녀로서 천국을 바라보며 살 수 있게 하심을 감사드리옵나이다. 이 땅에서 우리 천국 백성으로 하나님 나라 망신시키지 않게 하여 주시옵고 제대로 된 천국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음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임이라고 말씀했습니다. 심령이 즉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을 볼 것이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응답받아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확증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어려운 정국에 우리 대한민국 꼭 지켜주시옵소서. 악의 무리들이 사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선과 악이 딱 구별되어서 선한 자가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악한 자는 멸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은 특별히 우리 어린 아이들이 나와서 하나님께 찬양으로 영광 돌렸습니다. 우리 아이들의 미래를 축복하여 주시고 건강하고 무럭무럭 튼튼하게 잘 자라서 대한민국을 걸머지고 가고 교회를 걸머지고 갈 수 있는 훌륭한 하나님의 자녀요 훌륭한 인물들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고 아이들을 위해서 수고하는 선생님들 위해 영혼이 잘된같이 범사에도 잘되고 언제나 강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기 예물 드린 손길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마음의 소원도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옵고, 우리가 합심해서 기도하는 합심 기도의 제목들이 다 하나님 앞에 상달되어 우리 가운데 반드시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오늘 또 작심하고 또 삼 일을 지나서 우리 모두 다 완주할 수 있게 하시기를 바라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